어민들에 대해서 대보상, 그리고 그것을 일 차 가공 처리하는 업체와 기관에 대한 보상, 그리고 그 최종 소비하고 있는 어, 소매집, 그러니까 뭐 식당이라든가 횟집이라든가 이런 곳들도 보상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백 년에 걸쳐서 방류되어지면서 그 피해는 모두 미래 세대에 전가될 것이고, 그 피해가 발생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일본에게 단호히 우리 국가와 그리고 국제사회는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법안에 구상권을 반드시 청구하는 조항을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태계에 어떤 변화를 미칠지에 대해서 아무도 모릅니다. 그럴 개연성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가설이 있습니다. 그런 학자들이 있고. 근데 그러니까 그것에, 그것에 맞춰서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방법이 그것밖에 없다면 그 선택을, 그 선택을 못 하겠죠. 네, 방법이 그것밖에 없다면 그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다른 방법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 우려가, 그 우려가 사실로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 이건 불가역적이잖아요. 비가역적이고. 그렇게 바뀌어버린 생태계의 해양 상황과 어류의 상황, 그리고 우리, 우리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이 요정되는데, 그리고 그 방안 모색을 하라고 하는 국민들과 야당에게 대답류 주장하고 그 이제 프레임을 씌우고 공격해서 그 공격 좋다. 그 공격에서 뭘 얻느냐 니네. 국민의힘도 그거 묻고 싶어요, 사실. 이거 하면 너네 뭐, 뭐 얻는데 도대체 일본한테. 뭐 정치자금 받나? 어, 뒤로? 야쿠자한테? 그, 그런 게 생각 안 들어요? 기자님 생각은? 내 생각이 아니고 그건 기자님 생각이야.